세상을 울린 그녀의 고백, 사랑과 죄의 경계에서. 세상이 너무 미웠습니다. 신이 있다면 왜 이렇게 잔인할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18살 아무것도 몰랐던 시절 한 남자를 사랑했습니다. 세상 모두가 말렸지만 마음은 그를 향했죠. 그는 거칠었지만 내겐 세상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서로만 있으면 세상은 천국 같았죠. 하지만 그 사랑은 점점 나를 바꾸어 갔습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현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지고 그의 삶에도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나에게 말했어요. 이제 정말 제대로 살고 싶어. 우리 아이 위해서, 그리고 너 위해서. 그 말이 마지막 약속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세상에 단 한 사람만을 바라보며 살아온 그가 결국 잘못된 길에서 돌아오지 못한 채 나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의 마지막 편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너를 만나 행복했다. 다음 생엔 꼭 다시 만나자. 그 편지를 수없이 읽으며 생각했어요. 사랑은 때로는 우리를 구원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를 너무 깊이 아프게도 만든다는 걸요. 그의 미소가 아직도 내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그를 원망하면서도 여전히 사랑합니다. 사랑이란 서로를 지키는 일이지 서로를 잃어가는 일이 되어선 안 됩니다.